안녕하세요. 자, 원이에요. 오늘은 승아랑 상황극을 하려고 하는데요. 자꾸 여기에 로블록스 오류라서 욕한 것처럼 보여요. 자, 그러면은 승아랑 같이 놀아볼까요? 자, 승아랑 상황극을 할 건데요. 집에서 노는 거. 오키 오키. 방집. 승아가 방을 찜하자 할 거네요. 자, 방이 어디 있어? 방을 찾아라. 여기? 여기에 방을 찜하려면 승아야, 같이 가. 우와! 텔레비전도 있어. 난 여기가 마음에 들어. 아이, 뭐야? 얘 뭐야? 얘 내 남의, 남의 자리 하나. 진짜. 에이. 그럼 나는 아까 거기. 아까, 아까 거기. 여기. 요거입니다. 너무 예쁘고 좋다. 컴퓨터도 있어. 봉봉봉 컴퓨터. 로블. 재밌어. 로블은 역시 재밌어. 예! 내 방이다. 내 방, 내 방, 내 방, 내 방, 내 방, 내 방, 내 방. 내 방에서 놀기. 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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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 자, 얘 또 뭐야? 왜 자꾸 따라다녀? 에, 그만 와. 그만 오라고. 그만 와. 그만 와. 그만 와. 승아야, 뭐 할까? 오케이. 승아를 따라가시겠습니다. 응. 뭐야, 화장실이잖아. 나 여기 사라고? 이놈이! 야! <laughs> 재밌게 승아하고 정원이는 놀았다. 저 녀석이, 정원이는 저 녀석을 잡으라고 했다. 빨리 잡아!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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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어이, 렉이 잘 걸려. 이거 도대체 뭐야? 나 잡았다! 휴, 다행이다. 이놈 요청을 안 받네! 요청을 받아라, 요청! 여기 숨어야겠다. 막걸리?
나도 내 거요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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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가자! 나, 놀자, 놀자. 그럼, 딴 거 하자. 진짜. 여긴 놀이방? 놀이방에 컴퓨터가 있다니 좋아. 으이, 뭐지? 방금 뭐가 없어졌는데? 이상하다. 안녕하세요. 장 원이에요. 아까 승아가 렉이 걸린다 해가지고 타워 만들기를 왔어요. 와, 타워를 얼만큼 만드는 거지? 안녕하세요. 타워 업그레이드? 뭐란 거지? 우와, 타워가 생겼어. 난 타워 역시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음, 가장 싼 제품 없나요? 튤립? 오케이, 나 튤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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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튤립. 에이, 뭐야, 폰자? 튤립. 을 여기다가 하면 되겠는데, 하면 되겠는데, 왜 안 돼? 클릭, 클릭. 여기 있었군요. 뭐야, 삭제 어떻게 해, 삭제 어떻게 하냐고, 삭제, 으이. 요거는 색칠할까? 아이, 자, 다시 왔습니다. 흑흑. 저기 다 승아 때문이야! 저거는 가져가기, 가져가기, 가져가기. 튤립, 이. 튤립 어디다 놔? 튤립, 튤립, 튤립. 튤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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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튤립. 튤립 좀 놔줘. 튤립? 또 있나? 튤립. 튤립, 튤립, 튤립. 에, 몰라요. 승아타워에 한번 가볼까요? 승아야! 승아잉! 승아의 타워는 없었다. 이거 뭐지? 분명 승아타워가 있었을 텐데. 이건 뭐야? 뭐지? 승아타워가 어디 있는 거이? 이건 뭔가요?
승아타워? 가보자! 설마 트롤하진 않겠지? 뭐라 한 거야? 승아 정말 제정신 없는 거 만들어놨네. 와가지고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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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이다. 와가지고 땡땡 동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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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이 와가지고 점프 점프. 이 타워가 훨씬 재밌어요. 와가지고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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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엄청 많네. 승아 타워는 정말 좋겠다. 저 친구처럼 너무 우아하지는 않은데 예뻐요. 하하하. 에이. 가자. 와가지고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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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오늘은 승아타워를 놀아봤는데요. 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